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QT 시간입니다. 2024년 1월 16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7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얻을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있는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붙여 너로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무슨 언약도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 말지니 네 딸을 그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 딸로 네 며느리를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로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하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단을 헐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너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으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은 연고가 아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을 인하여 또는 너희 열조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을 인하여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즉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오늘의 본문 신명기 7장 1절에서 11절 말씀의 해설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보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스라엘은 가나안 민족들과 조금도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사랑하여 선택하신 성민이자 하나님의 기업다워야 합니다. 9절 10절. 하나님을 미워하여 말씀을 거부하는 자는 당사자를 벌하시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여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사랑을 베푸십니다. 이 불균형은 하나님이 벌하시기보다 은혜 베푸기를 즐겨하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1절에서 5절. 이스라엘은 가나안에 들어가면 그 땅 민족들을 진멸해야 합니다. 우상을 섬기는 그들과 어떤 언약도 맺지 말고 우상을 버리지 않는 그들과는 결혼도 하지 말아야 하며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도 모두 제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부정하는 생각과 하나님의 통치에 어긋나는 문화를 철저하게 배격하지 않으면 타협하게 되고 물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배워야 할 것과 수용해도 좋은 것이 있는 반면 양보하거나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을 왜곡하고 모독하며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게 하는 관습은 없는지 우리가 몸담고 있는 세상 문화와 시대정신을 분별해야 합니다. 6절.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숭배를 근간으로 형성된 가나안과 완전히 달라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구별하여 선택하신 성민이요 하나님의 기업, 특별한 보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성민이자 보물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이 정해준 대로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생각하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을 따를 때 이 시대에 하나님의 기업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7절 8절. 이스라엘은 보잘것없는 민족이었지만 하나님이 그저 사랑하여 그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들이 우월하거나 혹은 충성스러워서 그들의 조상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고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그저 사랑하신 탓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결코 우리에게서 찾을 수 없습니다. 우리 자신을 보면 제가 무엇이기에 저를 사랑하십니까? 의 시편 8절 4절의 말씀이라고밖에 고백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사랑입니다. 사랑의 이유가 하나님께만 있으니 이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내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쳐서 진멸해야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새로운 스타일의 삶을 선택하여 산다는 것과 연결된다. 그래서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주시는 만큼 그것을 기억하고 또 그 기억에서 출발해야 한다. 그래야만 말씀으로 힘을 얻을 수 있고 그 힘을 품고 세상에서 취해야 할 것과 버려야 할 것을 선택할 수 있다. 이런 분별은 말씀을 품은 자가 받은 복인 것이다. 우리가 말씀 앞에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점검하기 위해 말씀 앞에 멈추는 시간을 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긍휼히 여길 때와 또한 전투할 때가 바뀌는 뒤죽박죽된 삶을 정리하는 오늘이 되기 위해 저희들이 먼저 말씀을 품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에서 다시 만나요.